네, 오늘은 제가 우리기술 가지고 왔습니다. 네, 우리기술 어제 9,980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아쉽게 10,000원을 돌파하지 못했죠. 오늘도 아침에 9,800원까지 올려주고 나서 지금 쫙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최저점 7,710원 찍어주고 나서 거래량 붙으면서 또 한번 올려주고 있죠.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충분히 10,000원을 돌파할 수 있는 호재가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쉽게 여기서 죽을 수가 없어요. 자, 지금 나오는 하락은 그동안에 올려줬던 물량들 이제 고점에서 이제 차익 실현하고 나와주고 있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다시 한번 매집 들어오면서 쳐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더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요 남아있는 일정은 무엇이고 요 일정으로 인해서 이 10,000원을 넘어 어디까지 또 올라갈 수 있는지 제가 오늘 영상에서 하나하나 분석해 드릴 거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저와 같이 한번 대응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분석 들어갑니다. 자, 우리기술 연일 상한가 찍어내면서 9,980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이렇게 상승이 나온 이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바로 요거죠. 정부의 신규 원전 건설 검토와 한미의 원자력 협상 움직임이 보여주면서 또 원전 정책 기대감으로 또 한번 오늘 상한가를 찍어냈습니다. 지금 우리기술 시가총액이 1조 3천억대고요. 지금 PER이 90배 안팎이에요. 지금 PBR도 9배대라서 지금 사실 valuation 굉장히 높은 구간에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신중하게 매수는 해주셔야 되는데 아직 상승은 끝나지 않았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단기적인 실적보다는 이 정책, 이 테마, 지구 수주계약 여기에 지금 돈이 붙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에 대한 이 재무 이제 곧 주가에도 반영이 될 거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아직 시장에 반영되지 않은 이제 조만간 또 발표될 이 일정이 하나 숨어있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10,000원까지는 가볍게 돌파할 거라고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자, 그럼 아직 시장에 반영되지 않은 이제 곧 발표될 이 일정은 뭐냐? 지금 외신에서 호재 하나를 입수를 해왔습니다. 지금 중요한 부분은 딱 여기에요. 지금 번역을 해보면 최근 업계 관계자는 우리 기술이 체코의 주요 원자력 발전회사와 경쟁력을 바탕으로 에너지 기술 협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신기술 공동개발 및 인재 양성을 위한 포괄적인 공동사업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우리 기술 관계자는 몇 월에 기술 협력 현황 및 향후 계획에 대해서 논의하는 이 프레젠테이션 및 미팅을 개최할 예정이며 현재 이를 위한 준비를 진행 중이라고 덧붙였다. 지금 아직 한국에 나오지 않은 이 외신 보도 제가 어렵게 찾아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몇 월 달인지 구체적인 날짜는 이 특급 정보기 때문에 가려놨어요. 이 일정, 이 정확한 날짜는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만 좀 보내드리려고 날짜 좀 가려놓은 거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이 일정과 함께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게 이 매수 매도 타이밍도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사실 일정도 중요하지만 어디서 매수하고 매도하는지 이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자, 제가 최근에도 이렇게 타점 잡아드렸어요. 보시면 신규 2차 1월 19일 9시 13분 매수가는 5,500원 이하, 1차 목표가는 7,500원.
50% 매도하셔라. 이렇게 또 한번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차트 보시면 자, 아침에 이제 9시 시장 딱 시작되면서 주가가 좀 빠져요. 밑바닥 바로 잡아주는 거 확인하고 바로 문자 보내드린 거고, 아직 반영되지 않은 일정이 남아있기 때문에 목표가는 일단 1차로 한번 끊어가기 위해서 제가 7,500원 잡아드렸는데 지금 최고점 7,980원까지 올라오면서 1차 목표가 가볍게 도달했고요. 지금 나머지 비중 50% 여전히 홀딩하고 있습니다. 자, 상승 추세는 여전히 살아있고요. 지금 최고점에서 여러분들 혼자서 대응하기 좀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혼자서 대응했다가 물리지 마시고 저랑 같이 대응해보세요. 그래서 요 일정 시기가 임박하기 전에도 오늘처럼 이렇게 또 여러분들 수익 먹을 수 있는 타점이 있으면 매일 이렇게 급등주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저랑 같이 한번 대응해보세요. 제가 모두 다 타점 잡아드릴 겁니다. 자, 나도 이렇게 매수매도 타점 문자로 받아서 감으로 매매하지 않고 이제 기준을 확실하게 잡고 제대로 된 수익을 챙겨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5963-1037 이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딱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문자 확인하는 대로 늦어도 10분 안에 빠르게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요. 저와 같이 한번 대응해보세요. 나는 문자 보내기 너무 귀찮다 하신 분들은 스마트폰으로 보고 계시다면 영상 아래에 더보기 보이시나요? 더보기 클릭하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 눌러서 바로 문자 주시고요. 그리고 이런 급등주는 앞으로 나올 이런 거래 정지, 뭐 매매 거래 정지 이런 공시들도 같이 봐줘야 되거든요. 그래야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장중에 실시간으로 빠르게 대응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런 리스크 관리 기준도 확실히 잡고 가셔야지만 여러분들 손실보지 않고 수익을 챙겨 가실 수가 있는데, 자, 그래서 저는 매일 이렇게 정리해서 공유해 드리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매수 매도 타점, 이렇게 새로운 공시 일정, 그리고 실시간으로 이렇게 매일 뉴스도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주간 일정까지도 모두 다 정리해서 꼼꼼하게 자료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힘들게 이 자료 저 자료 막 찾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는 이 정보방에 들어오시면 다 무료로 확인 가능하시니까 들어오셔서 편안하게 한번 받아보세요. 그래서 여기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5963-1037로 입장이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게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문자 보내주시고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뭐 가입비 내라, 상담비 내라 이런 금전적인 요구 일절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세요. 자, 여기까지 영상 보신 분들 솔직히 제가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지금까지 매매하면서 제일 많이 후회한 순간이 언제였나요? 대부분 똑같으실 겁니다. 자, 오를 때는 늦게 따라 붙고 이렇게 떨어질 때는 겁나서 손절하고 결국 계좌는 실력이 아니라 이 감정이 흔들어서 망가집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께 제가 선물 하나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진짜로 돈이 되는 종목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시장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신 거 아실 거예요. 코스피, 코스닥 모두 이건 그냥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지금 조정 국면에서 벗어났던 신호들이 이렇게 분명히 쌓이고 있습니다.
지수는 더 이상 무너지지 않고 쭉 올라가면서 버텨주고 있죠. 중간에 이렇게 조정을 받더라도 무너지지 않고 아래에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와주면서 받쳐주고 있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게 뭘까요? 자, 시장은 지금 더 빠질 이유를 찾는 단계가 아니라 어디서 다시 한번 또 올라갈지 계산하는 단계로 넘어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또 하나. 지수가 이렇게 버티는 구간에서 돈은 아무데나 가지 않습니다. 첫 번째, 정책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실적이 개선되고 있는 종목, 그리고 세 번째, 거래량이 미친 듯이 붙는 쪽, 이 세 가지 쪽으로만 이동을 합니다. 특히 지금 외인과 이 기관 수급이 순매수로 돌아서고 있다는 점, 이건 절대 가볍게 보면 안 됩니다. 시장은 뉴스보다 먼저 항상 수급이 움직이는 거 아시죠? 그렇다면 지금 아무 종목이나 사도 되느냐? 그건 또 절대 아닙니다. 지금은 아는 사람만 돈 버는 장이에요. 그래서 기준이 딱 확실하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딱 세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핵심 지지선을 끝까지 지켜내는 종목. 자, 이렇게 조정이 나온다고 해도 이 지지선들이 살아있기 때문에 무너지지 않고 또다시 반등이 시작이 되죠. 이런 종목이 끊임없이 올라와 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전환선, 이평선, 이 골든 크로스가 확인되는 구간에 있는 종목. 이 차트가 단지 예뻐서가 아니라 중단기 추세가 확실하게 바뀌면서 돈이 들어올 명분이 완성이 되는 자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골든 크로스가 확인되는 구간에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뭐 말도 필요 없죠. 이 거래량 증가. 이 거래량이 붙으면서 스윙이든 단기든 이 자금이 유입되는 흐름이기 때문에 거래량 없는 상승은 언제든지 쉽게 꺾입니다. 자, 지금 시장은 이렇게 거래량이 실리는 종목만 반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진짜 현실적인 문제가 딱 하나 있죠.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종목, 현대무벡스 같은 이런 종목들 혼자서 매일 찾아내는 게 말처럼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조건에 만족하는 이 종목, 올해 또 핵심 주도주, 여러분들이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혼자서 이 종목 저 종목 찾느라 고생하지 마시고 이 종목 하나 받아서 편안하게 계좌 복구 한번 해보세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5963-1037 이 번호로 숫자 1번만 딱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문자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 공포의 시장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아무 생각 없이 추격할 시장도 아니죠. 타점을 아는 사람만, 이 타점을 정확하게 아는 사람만, 그리고 기다릴 줄 아는 사람만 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시장인데요. 그래서 지금 시장 정말로 대응이 중요합니다. 무조건 뉴스만 보고 매매하면 안 되시고요. 이렇게 기준을 확실하게 가지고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망설이면 수익 먹을 수 있는 기회는 사라지니 움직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야지 여러분들의 계좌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명확한 타점 그리고 더 강력한 정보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